저 말인가요? 내 이름은 종타쿠, 오덕이죠. 우리 종도 여러분, 오늘 하루는 어떠셨나요? 오늘은 인기 애니메이션 귀멸의 칼날 세계관의 주인공이 탄지로가 아닌 요리이치, 탄지로처럼 생겼지만 요리이치 그 자체의 환생이었다면 어떤 전개가 펼쳐질 것 같은지에 대한 가상 시나리오 일부입니다. 이 영상에는 원작의 스포일러와 개인적인 견해가 있으니 그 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大丈夫ですか？
그럼 시작해볼까요? 귀멸의 칼날 같은 경우는 성장형 소년 액션 만화지만 그 주인공 탄지로가 성장형 캐릭이 아닌 먼치킨의 캐릭 요리이치의 환생이었다면 어떨지 만들어보면 재밌을 것 같아서 가상 시나리오를 진행해볼 텐데요. 아무래도 요리이치의 이미지 자체가 많이 없다 보니 요리이치의 모습보단 탄지로의 모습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탄지로의 모습이지만 요리이치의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가상 시나리오 컨텐츠는 원작을 각색하기 때문에 여러가지 설정이 변경된 부분이 있습니다. 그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카마도 요리이치는 산속에 집이 있는 대대로 숫쟁이 집안의 첫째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그는 태어날 때부터 이마에 반점을 가지고 태어난 요리이치의 아빠인 탄지로는 옛날에 카마도 가문에게 히노카미 카구라라는 것을 알려준 츠이쿠니 요리이치라는 사람 역시 이마에 반점이 있었다고 자신의 아버지에게 들었기에 아들의 이름을 그 사람의 이름인 요리이치로 짓게 되었죠. 요리이치의 아빠 탄지로는 몸이 병약해 일찍 죽게 되었고 요리이치는 어릴 적부터 집안일을 도우며 가장의 역할을 했습니다. 어릴 적부터 하루 종일 나무를 해도 지친 적이 없으며 산짐승을 만나더라도 손도끼 하나로도 얼마든지 처치할 수 있었죠. 심지어 10살의 나이에 산에서 엄청나게 큰 식인곰을 마주치게 되었는데도 일말의 동요 없이 그 곰의 목을 도끼로 베어버릴 정도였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요리이치는 마을에 숯을 팔러 나갔고 심성착한 요리이치는 마을 사람들을 이것저것 도와주다 보니 어느새 밤이 깊어졌죠. 그때 평소에 자주 왕래하던 혼자 살던 어르신이 적적하셨는지 날도 저물었으니 오늘은 자신의 집에 자고 가는 게 어떠냐고 물었고 요리이치는 그렇게 하겠다며 하루를 그 어르신 집에서 보내게 되었죠. 그렇게 집으로 돌아가게 된 요리이치, 집에 가까이 왔을 때부터 뭔가의 피냄새가 풍겨 나왔고 황급히 집안에 들어가 봤습니다. 들어가 보니 충격적이게도 엄마와 동생들이 전부 죽어있는 상태였고 첫째 동생인 네즈코만이 의식을 잃은 상태로 있었죠. 요리이치는 네즈코라도 살리기 위해 업고 마을로 뛰기 시작했는데 갑자기 어느 순간 네즈코가 사나운 이빨을 드러내며 요리이치를 공격했습니다. 하지만 네즈코의 공격은 요리이치에게 전혀 닿지 않았고 뭔가 이상함을 느낀 요리이치는 네즈코를 제압한 후 계속 말을 걸었죠. 그때 어떤 한 남자가 나타났고 그 소년은 혈귀화되어 이미 죽은 목숨이나 다름없고 인간을 잡아먹기 전에 퇴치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요리이치는 그럴 수는 없다며 그 남자를 막아섰고 당신은 누구냐고 물었죠. 자신은 혈귀를 처단하는 귀살대원 토미오카 기유이며 혈귀가 있는 이상 이대로 물러날 수는 없다며 동생을 포기하라고 했습니다. 요리이치는 그 누구도 내 동생에게 손을 댈 수 없다며 가로막았고 기유는 빠르게 이 소년을 제압 후 혈귀를 죽이려고 했죠. 그렇게 기유는 엄청난 속도로 요리이치를 제압하려 접근했고 주먹을 날렸습니다. 하지만 요리이치는 그 주먹을 가볍게 피한 후 내던져버렸고 기유는 날아가 나무에 부딪혔죠. 이 말도 안 되는 움직임이 뭐지?
라는 생각과 함께 제대로 싸워야겠다는 다짐을 하고 일어나 물의 호흡을 사용한 검술로 요리이치를 공격했고, 요리이치는 차분하게 그 움직임을 보더니 옆에 있는 나무 막대기를 하나 들고 그 검술을 깨버리며 순식간에 기우의 칼을 빼서 목을 겨누었습니다. 그때 네즈코는 요리이치를 막아섰고 요리이치는 자신도 모르게 인간을 죽일 뻔했다는 것을 깨닫고 칼을 거두었죠. 기우는 평범해 보이는 산골 소년에게 발리고 혈귀가 자신의 목숨을 구해줬다는 것에 엄청난 혼란이 왔습니다. 요리이치는 기우에게 무릎을 꿇고 동생을 죽이지 않고 인간으로 만든 방법이 없겠냐며 제발 동생을 해치지 말라고 했죠. 기우는 이 남매는 확실히 뭔가가 다르다는 걸 깨달아 공격을 멈췄고 자신이 알고 있는 혈귀와 귀살대에 대해서 전부 요리이치에게 말해줬습니다. 그러자 요리이치는 그렇다면 자신도 귀살대원이 되고 싶다고 했습니다. 기우는 그렇다면 자신의 스승을 소개시켜줄 테니 그에게 검술을 배운 뒤 귀살대 선별시험을 치르면 된다고 했고, 요리이치와 네즈코는 우로코다키의 집에 가게 되었죠. 네즈코는 혹시 인간을 물지도 모르니 대나무 입마개를 해놓고 요리이치는 우로코다키에게 검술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우로코다키는 우선 전집중 호흡이라는 걸 기본으로 배워야 한다며 초심자에겐 결코 쉽지 않지만 강해지기 위해선 견뎌내야 한다고 했죠. 하지만 알려주자마자 요리이치는 전집중 호흡을 했고, 알고 보니 전집중 호흡 상중을 익혔는지 평상시에도 전집중 호흡 상태로 있었습니다. 뭔가 뻘쭘해진 우로코다키는 기본적인 검술형을 알려준 뒤 이 거대한 바위를 베어낼 정도로 단련을 해야 혈귀를 이길 수 있다고 했죠. 그러자 요리이치는 단 일격에 그 바위를 베어냈고 이러면 되나요? 라는 말에 우로코다키는 당황하며 그게 시작인 거지 라고 했습니다. 그 시점 사비토와 마코모는 아, 우리가 등장할 타이밍인데 벌써 바위를 베어버렸네? 하며 눈물을 찔끔 흘렸죠. 곧바로 귀살대 선별시험에 참가하게 된 요리이치는 시작하자마자 시험장에 있는 혈귀들을 단칼에 썰어버리기 시작했고, 그 시험장에 있는 최종 보스 손혈귀가 네 녀석이 날뛰는 것을 보니 예전 여우 가면을 한 녀석이 생각난다고 했죠. 그 녀석도 자신의 힘에 심취한 나머지 뭣모르고 혈귀들을 혼자 다 죽이다 결국 칼에 이가 빠져 자신에게 죽임을 당했다고 말해요. 하지만 요리이치의 검술은 차원이 달랐기에 아무리 혈귀의 목을 베어내도 칼날에는 흠 하나 남지 않았고 그대로 물의 호흡으로 선혈귀의 목을 베어버렸습니다. 그렇게 요리이치는 압도적인 활약으로 귀살대원이 되었고 1년도와 대원복을 받게 되었죠. 그 후 요리이치는 나무 상자를 만들어 네즈코를 그 안에 넣고 다녔으며 만나는 혈귀마다 일격에 베어버리며 엄청난 임무 수행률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던 와중 요리이치는 아사쿠사 거리에 가게 되었는데 그곳에서 우연히 태초의 혈귀 무잔과 마주치게 되었죠. 무잔은 요리이치를 보자마자 예전 자신을 처음으로 죽여버릴 뻔한 그 남자가 떠올랐고 엄청나게 긴장을 했습니다. 요리이치도 곧바로 칼을 빼어 무잔을 공격하려고 했는데 그곳에는 민간인들이 너무나도 많았고 무잔이 인간과 함께 가족을 이루고 있는 모습에 잠깐 당황을 했죠. 그때 무잔은 옆에 있는 사람을 혈귀로 만들었고 곧바로 빤스런을 해버렸습니다. 요리이치는 곧바로 그 혈귀를 제압 후 무잔을 쫓아가려 했지만 구경꾼들이 너무나 많이 몰려들어 놓치고 말았죠. 그때 타마요와 유시로가 혈기술로 시민들 틈에서 요리이치를 빼내준 다음 긴밀한 접촉을 했습니다. 타마요는 요리이치를 보자마자 예전 무잔을 발라버렸던 태초의 호흡 검사가 떠올랐고 혈귀와 함께 있는 것을 보아 접근한 것이죠. 요리이치는 타마요로부터 네즈코를 인간으로 되돌릴 수 있는 방법이 있을지도 모른다는 말에 적극적으로 그녀에게 힘을 보태주기로 했고, 타마요는 12개월의 피를 모아 연구를 해봐야겠다고 했죠. 그때 무잔이 보낸 혈귀들인 스사마루와 야바가 쳐들어와 자신들이 12개월이라고 하며 깝죽댔고, 요리이치는 이게 웬 떡이냐 싶어 그들의 말이 끝나기도 전에 빠르게 뛰어가 둘의 목을 베어버렸습니다. 타마요는 그 실력을 보고 역시 예전 그 전설의 남자와 비슷하다는 걸 느껴 마음속에서 어떤 환희가 차올랐죠. 하지만 그들은 12개월이 아닌 것 같다고 했고 요리이치는 실망을 했습니다. 그때 타마요는 나타구모산에 하연의 혈귀가 좀 예전부터 살고 있었다는 소리를 듣긴 했다며 그곳에 한번 가보시겠냐고 물었죠. 곧바로 나타구모산으로 뛰어간 요리이치. 요리이치는 하루 종일 뛰어도 숨이 차는 일이 없었고 그저 몸만 더욱 단련될 뿐이었습니다. 나타구모산에 오르자 온갖 거미 혈귀들이 있었고 요리이치는 그들을 작은 거미를 밟아 죽이듯이 쉽게 베어버렸고, 이윽고 꽤나 포스가 넘치는 아빠 혈귀가 등장을 했지만 그 역시 주먹 한번 휘두르지 못하고 요리이치에게 베어버렸죠. 그렇게 혈귀들을 말살하고 다니던 요리이치는 뭔가 자신의 검술이 좀 잘 안 맞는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불의 호흡을 쓰다 보니 자신에게 이런 움직임보다는 다른 움직임이 더 좋을 것 같다고 본능적으로 느꼈죠. 그때 전방에서 엄청난 거미줄 혈기술이 날아왔고 요리이치는 그것을 칼로 손쉽게 베어냈습니다. 그리고 저 멀리서 하연호 루이가 나타났고 요리이치는 루이의 눈에 12개월 표식이 있는 걸 보자 어서 저 녀석의 피를 타마요씨에게 줘야겠다는 생각을 했죠. 루이는 저 새파란 검사 녀석이 자신의 혈기술을 잘라냈다는 것에 놀랐고 자신의 혈기술 중 가장 강도가 강한 혈기술로 저 녀석을 갈갈이 찢어버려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최고 강도의 혈기술을 뿌리는 루이, 요리이치는 그 순간 어릴 적에 아버지에게 전수받은 히노카미 카구라를 검술에 응용을 해봤고 그것은 해의 호흡의 형태가 되어 루이의 혈기술 실드를 전부 베어버린 뒤 루이의 목을 날려버렸습니다. 이토록 강렬하고 빠른 검술을 처음 본 루이, 자신의 목이 베인 줄도 몰랐다가 몸이 붕괴돼감을 느껴 겨우 자신의 목이 날아갔다는 걸 깨달았죠. 뒤늦게 하연의 정보를 듣고 찾아온 기우. 기우는 귀살대원이 되어 곧바로 하연을 쓰러뜨린 요리이치를 보고 역시 이 녀석은 괴물이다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때 까마귀로부터 요리이치를 귀살대 본부로 데려오라는 명령을 받았고 요리이치는 귀살대 본부로 가게 되었죠. 수많은 혈귀를 퇴치하고 하연의 혈귀를 혼자서 잡았다는 것에 주 바로 밑에 계급으로 특진을 시켜주러 부른 것인데 요리이치의 남은 상자 속에 혈귀가 들어있다는 것을 안 호전적인 주들은 요리이치에게 시비를 걸기 시작했고 귀살대원이 혈귀와 함께 다니는 것이 말이 되냐며 즉결 처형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러자 요리이치는 네즈코를 지키기 위해 칼을 빼들었고 사네미는 감히 주 앞에서 칼을 빼드냐며 자신도 칼을 빼든 후 요리이치에게 덤벼들었죠. 하지만 요리이치는 순식간에 사네미의 공격을 피한 뒤 칼자루로 뒤통수를 가격했고 사네미는 코피가 터지며 바닥에 고꾸라졌습니다. 그러자 다른 주들 사주 오바나이와 음주 텐겐이 요리이치에게 덤벼들었고 그들 역시 순식간에 칼등으로 몇 대를 맞은지도 모른 채 수십 대를 맞고 쓰러졌습니다. 그러자 우부야시키 당주는 부디 싸움을 멈춰주라고 소리쳤고 황급히 네즈코는 아직까지 인간을 한 번도 공격하지 않았다면서 요리이치와의 동행을 허가한다고 선포했죠. 기유는 이럴 줄 알았다면서 자신이 처음에 요리이치에게 당했던 게 상기가 되며 식은땀을 흘렸습니다. 염주 쿄주로는 아무리 그래도 같은 귀살대원끼리 싸우는 건 규율 위반이라며 이 녀석이 강하다는 건 알겠지만 앞으로는 귀살대원과 싸우는 행위는 하지 않길 바란다고 했죠. 그리고 쓰러져 있는 주들에게도 당신들도 이야기를 다 들어보지 않고 곧바로 귀살대원을 공격하는 건 하지 말라며 혼을 냈습니다. 요리이치는 죄송하다고 자신에 의해 데미지를 입은 여러 주들에게 사과를 했고 주들은 압도적인 실력을 가진 요리이치의 사과를 받아줄 수밖에 없었죠. 그렇게 귀살대도 네즈코를 인간으로 되돌릴 수 있는 방법을 함께 찾아주겠다며 요리이치에게 임무가 없는 날에는 시간이 나는 대로 귀살대원들에게 검술 지도를 해줄 수 있겠냐고 했고 요리이치는 성심성의껏 많은 이들에게 검술 지도를 해줬습니다. 그러던 틈에 이노스케와 젠이츠, 카나오도 만나게 되었고 그들에게도 검술 지도를 해줬죠. 이들은 자신과 나이 차이도 얼마 나지 않는데 이런 강함을 가지고 있는 요리이치를 보고 엄청난 자극을 받았고 미친듯이 수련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중 어떤 열차에서 많은 사람들이 사라졌고 그것을 조사하러 간 귀살대원들이 사라졌다는 얘기를 듣고 요리이치는 그곳으로 임무를 떠났고 이번 기회에 한번 다 함께 열차를 타본 것은 어떠냐는 충주 시노부의 말에 이노스케, 젠이츠, 카나오도 요리이치의 뒤를 따라가며 시나리오 일부가 끝나게 됩니다. 자, 이렇게 귀멸의 칼날 초반부에 해당되는 내용까지 요리이치의 능력을 가진 캐릭터로 전개를 해봤는데요. 먼치킨류의 전개를 재밌게 즐기셨다면 좋겠네요. 다음에 이어질 시나리오 2부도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 오늘의 가상 시나리오에 대한 감상평도 많이 남겨주세요. 오늘의 오덕일기는 이것으로 마칠게요. 영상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여기까지 보신 분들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은 이만. 사요나라.
さようなら。